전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았기 때문에. 그래서 거침없이 도전하라 해서 어, 중요한 점은 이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상상하고 있는 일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을 저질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착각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마음껏 해도 되는구나. 그렇지 않아요. 실패가 어머니가 되려면 누굴 낳아야 돼요? 성공을 낳아야 돼요. 그 많은 실패 중에서 이 실패가 어머니가 되려면 반드시 한 번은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게 크던 작든.
옆 사람하고 장난치면 옆 사람이 뭐라 그래? 너 지금 장난하냐 지금 너? 이렇게 놀면 뭐라 그래요? 놀면 놀고 자빠졌네. 씨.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놀지도 못하고 장난도 못 치고 선생님한테 주로 듣는 말이 뭐예요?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자리에 앉아! 한번 생각해보세요. 조용히 입 다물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래, 이게 뭐가 창이 있어? 이때부터 아이는 죽는 거예요.
자, 나같이 디자이너라는 네이밍으로 사람들의 가치를 디자인하는 염소연 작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해주시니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나다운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분의 강연자께서 그들이 어떻게 자기만의 운으로 행복하게 어, 삶을 영위해 나가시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아울러서 그리고 오늘 이곳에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어, 나다운 운을 혹시 못 찾으셨다면 꼭 찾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고 또 나다운을 함께 성장시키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진정한 나다움은 바로 심쿵에서 오는 거다. 그래서 오늘 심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나다움 세 가지의 그 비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궁하고 뭔가 내가 간절해야 원함이 생긴다. 우리는 거기에서 행동이 어, 생기게 되고 그런 행동들이 있어야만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라는 말에서 저는 첫 번째 이야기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얼마나 무언 그 간절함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생각해 볼 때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응애하고 처음 만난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나거든요. 내가 내 삶의 주어가 되어야 되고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잠깐 좀 비유를 이야기를 하자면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가 비행기가 이륙을 할 때 자기가 그 비행기 안에 가지고 있는 연료의 팔십 퍼센트를 날아오를 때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게 되면 그 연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비행기는 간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단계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젊다고 꿈이 있는 거고 나이가 먹었다고 꿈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청춘이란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젊은 사람을 청춘이라 생각하는데 저도 청춘이거든요. 아직도 저에게는 꿈이 있고요. 모든 꿈꾸는 사람들을 우리는 청춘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잘 살고, 살아야 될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편한 걸 찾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 강의를 들으시면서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맞다. 저 강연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 나도 저렇게 변해야겠다. 근데 놀라운 건요, 문을 열고 나가시면 두 시간에 나로 돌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항상 똑같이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런 걸 깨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야기할 거는 어, 두통의 시대라는 말을 좀 꺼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아픈 두통이 아니라 이제 정말 행동하는 두통. 행동하되 두와 소통하되 통을 붙였습니다. 그 소통은 나와의 소통일 수도 있고요, 사람과의 소통일 수도 있고 세상과의 소통일 수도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핸드폰 어플이 뭐 하나 깔리면 여러분들 영어로 써있는 거 쉽게 누를 수 있으세요? 못 누르죠. 자, 우리는 이렇게 점점 용기 없는 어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 버튼을 누르면 내 핸드폰이 어떻게 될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버튼 하나를 용기 내서 못 누르는 우리의 모습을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민했던 거, 그런 것들이 있으면 과감히 용기 내서 저 버튼을 눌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알파고도 이제 행동하는 시대가 왔어요. 근데 그 알파고, 인공지능만 믿고 사람들이 점점 행동을 하지 않는 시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핸드폰 누르면 모든 정보가 다 나와요. 모르는 거. 자, 그게 굉장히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인터넷상으로 딱 보고, 아, 이거 모르는 거야. 봤는데 문자로 눈으로 딱 들어온 순간 다 이뤘다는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행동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이 우리를 따라오고 있어요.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우리도 열심히 행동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탑이 하나 있습니다. 탑. 탑은 쌓는다고 하나요? 만든다고 하나요? 쌓는다고 하죠. 우리 인생도 좀 탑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인생 한 번에 만들 수 없거든요. 큰 돌부터 차근차근 작은 돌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게 하나하나 우리의 나다운 돌을 쌓아가다 보면 여러분들은 결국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탑 순간을 맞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동기, 존재 자체가 동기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많은 강사나 작가들에게 또 멘토 코치가 되어주시는 지식 생태학자 유영만 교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언어 유희 같긴 하지만 역경을 뒤집어 보니까 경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남다른 아름다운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뒷조사를 해보니까 저마다의 시련과 역경을 경험한 사람들인 것 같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이끌어 나가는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서 저도 오늘은 제가 이제까지 경험했던 몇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두 가지를 경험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사건이고 하나는 사고인데, 여러분 사건과 사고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면 교통사건이라고 합니까? 교통사고라고 합니까? 예, 근데 요즘에 교통사건이 생겼어요. 보험료 터먹으려고 일부러 일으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사건은 내가 의도적으로 일으킨 거고요. 사고는 내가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여러분은 사건을 일으켰거나 사고를 당했거나. 그래서 이 사건 속에는 자, 개가 사람을 문다. 이건 사고지만 사람이 개를 문다. 이건 사건인 거예요. <laughs> 이렇게 간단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건 속에는 반드시 사연이 있고요. 사고가 일어나면 내 생각이 바뀌어요. 그래서 사건과 사고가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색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건은 해석의 문제지만 사고는 처리의 문제이고, 어, 사고는 사실 확인과 복구의 문제지만 저 사건은 진실 추출, 진실 확인의 문제, 저게 사실인지 진실인지 이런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제가 당했던 사고와 제가 일으켰던 사건을 토대로 제가 깨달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인공지능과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지능을 넘어선 지성, 지식을 능가하는 지혜를 쌓아야 우리가 인공지능을 지배하면서 인공지능과 공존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다가 상상력인데 무슨 상상력이냐면 체험적 상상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체험하지 않은 상상은 공상, 허상, 망상, 몽상이에요. 이거는 창조로 연결될 가능성이 지극히 희박하지만 내가 직접 체험해서 깨달은 것은 창조로 연결될 수 있어요. 저는 세계 최고의 성현은 공자나 맹자보다 놀자, 뭐 웃자 이런 애들이 세계 최고의 성현이에요. 빨리 저 옆 사람하고 장난 좀 쳐보세요. 옆 사람하고 장난치면 옆 사람이 뭐라 그래? 너 지금 장난하냐 지금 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놀면 뭐라 그래? 놀면. 놀고 자빠졌네. 씨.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놀지도 못하고 장난도 못 치고 선생님한테 주로 듣는 말이 뭐예요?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자리에 앉아! 한번 생각해보세요. 조용히 입 다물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래, 이게 뭐가 창이 이때부터 아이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길이 없는데 길을 만들어 가잖아요. 이렇게. 자기가 가는 길이 길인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남을 따라가지 마시고 여러분의 색깔을 찾아서 색다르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의 마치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 김광집 대표님 두통쇼를 지금 계속 이제 진행을 하고 계신데, 어, 사실 전북 최초로 이런 토크쇼 그리고 진행을 하고 계신데요. 그 처음에 두통쇼라는 쇼를 기획을 하시고 이렇게 시작하게 된 동기가 있다면 어떤 게 될까요?
부러움이요, 부러움. 부러움에서 시작했습니다. 이런 도 좋은 쇼나 커뮤니티가 타 지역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인들이 이렇게 운영하는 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우리도 하나 저거 했으면 좋겠다. 꼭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회를 열었는데 다 망할 거라고 했어요. 사실 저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제 또 기회 좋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하게 됐습니다. 그 부러움에서 시작된 거죠. 네.
제가 평소에 관심 갖고 있는 게 이제 어휘력을 어떻게 향상시킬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사람들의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어, 남다른 표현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 생각을 적확한 언어를 통해서 자기 생각을 남들한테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힘은 결국은 어휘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어, 피가 부족하면 빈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언어가 부족하면 빈어증이라는 게 있어요. 빈어증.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왜 오냐면 이제 책을 날이 갈수록 더 안 읽게 되고, 책을 안 읽다 보니까 이제 책에 나오는 개념이 이해가 안 가는 거고, 이해가 안 가니까 책을 안 읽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쓰고 있는 책은 어휘력과 결국 언어와 사고와 창의성의 관계를 이제 지금 파고들어서 어, 제목을 어휘가 없으면 어이가 없다, 이런 <laughs> 책을 쓰고 있습니다. 내년도쯤에 나오지 않을까. <laughs> 네.
오늘 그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나다운 운의 지수가 어, 일이라도 올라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나다운 강연 토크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